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홍콩 디즈니랜드에 놀러갑니다. 홍콩에 살면서 두 번째입니다. 태지가 3살 때쯤 한번 왔었고 거의 3년 만에 온 것 같습니다. 홍콩 디즈니랜드로 가는 지하철은 이렇게 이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손잡이도 미키마우스로 되어 있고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원래는 디즈니 호텔에서 1박 2일 하면서 놀려고 했으나 체력적으로 힘들어서 그냥 당일치기로 다녀왔습니다. 아무튼 이제 디즈니로 들어갑니다. 멋진 디즈니랜드 역을 나와 입구 앞에서 사진 한 장 찍어줍니다.
너 사진 찍어야지, 태지. 안 찍.
요즘 홍콩 디즈니는 주 5일 운행하고 있습니다. 주말에 방문하는 거였지만 생각보다 사람도 엄청 많지는 않습니다. 들어갈 때 소지품 검사하는 줄은 꽤 길었습니다. 제루투를 추면서 들어가는 태지입니다.
응? 그러고 춤추면서 갈 거야?
디즈니 안으로 아직 들어가지 않았지만 태지 기분은 최고입니다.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
놀이동산 놀러올 때 가장 중요한 게 날씨인데 다행히 비도 안 오고 화창했습니다. 디즈니 입장권을 미리 미리 준비합니다. 구매는 언제나 클룩으로 합니다. 오늘 디즈니 하루는 엔젤 가족과 함께 했습니다. 엔젤 누나의 손을 꽉 잡고 가는 태지 모습이 참 귀엽습니다. 벌써부터 저는 찬밥 신세입니다. 디즈니 메인 스트리트를 지나갑니다. 메인 스트리트 양 옆으로는 기념품 가게들로 가득한데 한 번도 제대로 구경한 적은 없습니다. 다른 나라 디즈니에 비해 홍콩은 규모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돌아다녀도 충분히 구석구석 구경이 가능합니다. 디즈니랜드 성이 보입니다. 역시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에게는 여기가 바로 천국입니다. 구경은 왼쪽부터 한 바퀴 쫙 돌아봤습니다. 디즈니 돌아다닐 때는 디즈니 전용 모바일 앱을 무조건 다운받아야 됩니다. 놀이기구 웨이팅 시간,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놀이기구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하고 싶지만 편집도 힘들고 그냥 즐기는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태지, 잉마, 일로 와.
가장 먼저 탄 놀이기구는 정글리버 크루즈였습니다.
VIP area. VIP stand for fairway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는 딱 안성맞춤인 놀이기구입니다.
The elephant living place. The elephant mother is teaching her son how to use the elephant brother. He's taking a shower in this beautiful sunny day. Fortunately, they forget to wear their glasses today. You're safe now. We call them crocodile.
우와, crocodile, crocodile, crocodile.
And there's crocodile on is too dinner. That's one on our left side, the worst, the most here, second most here. Look at that one on the right side. That one on the left side. So please be quiet. Look at those skeletons outside the boat.
생각보다 잘 만들어 두어서 남미 정글에서 진짜 크루즈 투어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여기 시원한 데로 왔다.
크루즈가 끝나고 공연장으로 이동합니다.
와, 시원한 데로 온다. 아.
운이 좋게 바로 라이온킹 공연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하는데 타이밍 끝내주게 왔습니다.
어이.
공연이 꽤 길어 짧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호도야, 나.
멋진 공연을 보고 잠시 휴식 타임을 가집니다. 아이스크림도 맛나게 먹고 더위도 식히고 좋았습니다.
돼지, 쳐, 리더. 돼지. 오, 이거 봐. 오!
휴식 후에는 태지와 엔젤만 따로 제가 데리고 다닙니다.
봤어? 사람 지나가는 거 봤어?
제가 조금 희생하면 같이 왔던 사람들의 몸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어? 근데 엔젤루는 무서워서 안 된대. 이거 못 타.
빅 그리즐리 마운틴 광산열차도 타고 싶었는데 같이 간 엔젤이 겁이 많습니다.
여기 있어요.
아쉽게도 광산열차는 타지 못했지만 잠시나마 물총놀이 하면서 놀았습니다.
공격해요, 공격해요. 야, 공격, 공격. 되지? 기다려야지. 오.
미스틱 포인트로 왔습니다. 이건 아이들이 즐기기에 꽤 괜찮습니다.
Waiting 30 minutes. 되지? 30분 기다려야 돼.
줄 기다리는 게 지루한지 태지와 엔젤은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꺼, 꺼. 우! 우!
무섭지도 않고 실내에서 기구 타며 구경하는 거여서 좋았습니다. 토이스토리 랜드로 왔습니다. 토이스토리 만화 속에 들어온 것처럼 너무 잘 만들어 두었습니다. 무섭지 않은 놀이기구를 타려고 하니 자동적으로 슬링키를 고르게 됩니다. 영상을 빠르게 돌려서 무서워 보일 수 있지만 정말 슬링키는 1도 무섭지 않습니다.
또 어디에?
우디 앞에서도 사진 한 방 찍어줍니다. 판타지랜드로 들어왔습니다. 줄이 꽤 길어 보이는 코끼리 덤보를 타러 갑니다. 햇볕도 엄청 강하고 덥고 배고프고 힘들었지만 덤보를 타고 싶어하는 아이들의 의지를 꺾을 수 없습니다. 덤보 놀이기구는 재미가 없었지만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봐봐, 일로 와봐, 봐봐.
배가 고파 뭐라도 먹으려고 했지만 아이들 입맛은 까다롭습니다.
누들. 어?
양식이 있는 투모로우랜드로 이동합니다. 밥 먹으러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놀이기구 하나 더 타줍니다. 더위 피하고 쉴 겸 들어온 거였는데 타기 전까지는 전혀 어떤 놀이기구인지는 몰랐습니다. 하이퍼 스페이스 마운틴이라는 놀이기구였는데 정말 대단했습니다. 뜻하지 않게 초고속 열차를 아이들에게 경험시켜 주었습니다. 전 재밌었지만 아이들은 거의 기절 직전이었습니다. 늦은 점심을 먹으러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빈자리 찾기 힘들 정도로 사람들이 바글바글 거렸습니다. 식사는 치킨과 감자튀김입니다. 아이들은 이런 거 주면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좋아. 아주 좋아.
식사를 마치고 이제 가족들과 합류를 했습니다. 간단한 놀이기구 하나 타고 디즈니 공연 볼 겁니다. 이 놀이기구도 아까 탔던 덤보랑 다른 건 없었습니다. 전 힘들고 피곤하지만 태지와 엔젤만 신나면 됩니다. 어차피 디즈니는 애들을 위해서 온 겁니다. 공연 시간이 다 되어 바로 디즈니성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벌써 사람들이 좋은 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공연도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태지의 댄스도 보고 오늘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집에서 디즈니 유튜브 많이 보지만 직접 보는 게 확실히 멋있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바로 퍼레이드 보러 갑니다.
이거 왜 이거 태지 이거 왜 갖고 왔어?
태지의 손에는 어느새 디즈니 헬륨 풍선도 들려 있습니다. 아주 원하는 건 다 손에 넣는 태지입니다.
까는 거야, 이거.
기대하고 기대하던 퍼레이드가 시작했습니다.
나와 뽑으라.
이제 진짜 시작하나 했더니 끝나버렸습니다. 예전에는 퍼레이드가 엄청 길었던 기억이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바뀐 것 같습니다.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갑니다.
가야지.
태지는 헬륨 풍선이 마음에 드는지 팬티가 다 보여도 마냥 좋습니다.
야, 팬티 다 보여. 팬티나 올려. 어? 팬티 다 보여.
아이들이 있는 가족이 홍콩에 놀러온다면 디즈니랜드는 필수 코스라고 생각됩니다. 정말 소중한 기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